나의 주위를 둘러봐. 든든한 대한민국 해피데이. 문재인 일번을 찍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문재인 함께하면 never cry. 따뜻한 대한민국 써니 데이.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대할게. 든든한 대한민국 해피데이. 문재인 일번을 찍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후보, 안심할 수 있는 대통령, 준비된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금방 결론은 문재인 후보입니다. 가장 국정 경험이 많고 유능한 인재들을 많이 데리고 있고 또 원내 제일 당의 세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후보는 문재인 후보 하나뿐입니다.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 수 있는 힘 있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기호 일 번 문재인 후보에게 압도적으로 표를 몰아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표가 분산되면 사표가 됩니다. 문재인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국민 모두의 지지를 받는 통합 대통령이 돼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기초연금 삼십만 원으로 올리고 치매 국가에서 책임지는 효도하는 대통령이 돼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 만들어주는 일자리 대통령이 돼서 보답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월 구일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누구와 함께입니까? 예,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문재인과 함께 우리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야 됩니다. 왜 문재인이냐? 첫 번째, 문재인은 어느 후보보다도 가장 잘 준비되어 있는 후보입니다. 두 번째, 어느 후보보다도 가장 철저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검증되어 있는 후보입니다. 세 번째로 기호 일 번 문재인 후보는 전국적으로 골고루 지지를 받고 있는 국민 통합의 대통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기호 일 번 문재인 후보는 누구보다도 든든한 대통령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예. 기호 일 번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될 이유는 너무나 많습니다.
교육 전문가 유기홍 국회의원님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우리 유기홍 국회의원님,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또 이곳에서 지역위원장하고 계시는 우리 정태호 위원장님, 노무현 정부 시절에 청와대에서 오 년간 계셨죠? 사 년간 계셨다고 다 대답하십니다. 제가 사실은 이 서울 관악에 유세하러 오기까지 전국의 방광 곡곡을 거의 다 다녔습니다. 그런데 전국적으로 제가 느끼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지방에 가면 서울에서 느끼는 것 이상으로 기호 일 번 문재인 민주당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노무현 정부 시절, 참여정부 시절에 만들었던 지방균형발전 혁신도시의 진가를 이제 그 지역의 주민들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지방혁신도시의 밑그림을 그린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 정태호 위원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민주당에는 이렇게 숨은 곳에 인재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정태호 위원장이 그려준 그 밑그림을 문재인 후보가 밑그림을 좀 더 보강해서 참여정부 시절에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지방에 가면 기호 일 번 문재인 참여정부의 혁신도시, 그것이 지금 대한민국 동력발전의 근원이다. 그리고 통합의 힘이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대한민국을 만들어요. 어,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어, 준비된 일 번 문재인, 어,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어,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오 든든한 일 번 문재인 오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예! 적백정산 원하는 국민들 마음처럼 우리 모두 준비된 문재인 선택해요. 서로 같이 손을 잡고 준비된 후보 일 번 문재인 뽑아요. 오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오 준비된 일 번 문재인 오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예! 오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오 든든한 일 번 문재인 오 문재인 일 번 문재인 예!